그거 아세요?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자메이카 이 나라들의 공식적인 주인이 아직도 영국 왕이라는 거. 이 나라들은 영국의 왕, 즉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을 국가 원수로 모시고 있습니다. 심지어 형식적이긴 하지만 아직도 캐나다의 총리는 영국 여왕이 임명한다는 거. 심지어 캐나다 의회에서 통과한 법도 영국 왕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거.
내는 네 시다바리가.
캐나다 총리를 영국이 임명하게 해? 얘들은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덕 중에 덕은 양덕이라더니 여기도 이상한 놈들 천지네. 이것들이 뭔 짓을 하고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영국 연방이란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영국 본국과 함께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남아공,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방글라데시 등등 옛 영국 식민지였던 오십이 개 국가들이 서로 연합체를 이룬 것이죠. 아, 물론 각 국가는 모두 주권국이자 독립국들입니다. 연방이란 이름을 갖고 있긴 하지만 이름만 그런 거지 실질적인 구속력은 없죠. 원래 시작은 영국으로부터 식민지 국가들이 독립하는 과정에서 영국과의 의견 조율을 위해 창설한 기관인데 지금은 그냥 영국 연방이란 이름하에 모여 서로 교류하고 협력하는 굉장히 느슨한 형태의 국제기구입니다. 영국의 식민지였던 국가들끼리 모여서 우리도 뭐 한번 해보자, 우리들끼리 서로 교류하면서 힘도 모아서 어? 세계 정보가 막 우주 정보 그까이 거 뭐, 어? 뭐 이런 느낌으로 으쌰으쌰하는 모임 같은 거죠. 옛 대영제국 식민지 국가들이 이제는 다 독립을 했으나 그 형식만 남겨 서로 협력하는 모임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영연방의 공식적인 설명에 따르면 인류 공통의 이익인 국제적인 이해와 세계 평화를 촉진시키고 협력하는 독립주권 국가들의 연합체. 뭐가 이렇게 거창해? 중요한 건 얘들이에요. 영연방왕국 오십이 개 영국 연방 국가 중에서도 열여섯 개의 국가는 단순히 친목 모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자기들 국가 원수로 영국의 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국의 왕을 아예 국가 원수로 모시고 있는 열여섯 개 국가는 따로 영국 연방 왕국이라고 부르죠. 단순한 친목 모임 수준이 아니라 영국과의 역사적 관계를 더 강력하게 끌고 가는 국가들이라는 거야. 야, 우리 그래도 다 영국이랑 관련된 나라들인데 친하게 지내자. 교류도 하고. 오십이 개 영국 연방이 이런 느낌이라면 열여섯 개 영국 연방 왕국은 얌마, 우린 탄생과 역사 자체를 영국과 공유하는 국가들인데 더 강력한 관계요, 뭐 이런 느낌이지. 그래서 이러한 영국 연방 왕국은 자국의 통치자를 영국 왕이 임명합니다. 캐나다를 예로 들어보죠. 캐나다에는 영국 왕이 임명하고 승인한 총독이 있습니다. 이 총독은 영국 왕을 대신하는 사람이죠. 명목상으로 영국 왕이 캐나다 통치를 위해 파견한 왕의 대리인이 바로 총독입니다. 그리고 이 총독이 캐나다의 총리를 임명하고 캐나다 의회에서 발의되는 법안도 승인합니다. 우와, 그럼 이거 아직도 사실상 식민지네. 영국에서 파견한 총독이 다 승인하는 거잖아. 세계 십일 위 국가 식민지잼. 페이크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은 전부 형식적인 거예요. 영국 왕이 총독을 파견해 총리를 임명한다고는 하지만 그 총독 자체를 캐나다에서 정합니다. 캐나다에서 알아서 총독을 정하고 영국에 형식적으로 통보를 하면 영국이 형식적으로 승인하는 거죠. 캐나다의 통치는 의회와 총리가 알아서 하는 거고 총독은 그냥 형식적이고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물론 과정 자체가 달라 우리와 단순 비교할 순 없지만 그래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일본 제국의 지배를 받았던 국가들이 모여 일본 연방을 결성해 친목질, 그중 일부 국가는 일본 천황을 국가 원수로 모셔 대통령 당선되면 막 일본 천황한테 보고하고 허락받고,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내가.
아무래도 영국이 가진 무형의 가치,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영국의 실질적인 힘, 이러한 것들이 영국 연방을 가능케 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조사를 하다 보니 영국 연방 국가들이 정말 다양하더군요. 인도, 파키스탄, 아프리카 대륙, 동남아까지. 아, 얘들 진짜 한때 엄청 잘 나가던 제국이구나. 부자는 망해도 삼 대는 간다더니 제국은 사라졌어도 영향력은 남아있네. 그래서 이런 오랜 전통과 가치가 있기에 영국 연방 국가들은 굳이 영국의 흔적을 지우려고만 하는 것 같진 않네요. 게다가 영국 연방국들을 보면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같은 일부 국가를 제외하면 대부분 빈곤하고 국력이 약한 개도국 국가들, 뒤에 힘센 큰형님 두고 연합하면 상당히 이점이 많은 나라들이죠. 내가 마 한때 대영제국이랑 한솥밥 먹으면서 으이 느그 여왕 버킹엄 살제. 게다가 관세, 비자, 이민, 각종 지원 등 실질적인 지원도 있었으니 개도국들은 영연방을 유지할 확실한 동기가 있어 보입니다. 중남미의 푸에르토리코도 같은 이유로 독립하지 않고 미국의 자치령으로 남아있죠. 국력이 약한 국가들이 강대국에서 굳이 독립하지 않는 사례들 종종 있습니다. 또한 세계 경제가 점점 블록화되고 있어 간단한 연결고리만 있어도 아군으로 만들라고 하는지라 같은 식민지 경험도 나름 국가 간의 연결고리로 사용하는 느낌도 있습니다. 사실 영국 연방이 규모가 커서 이것을 주제로 선정해 설명했지만 근래 영국 연방의 영향을 받아서 프랑스, 스페인, 포르투갈 식민지 출신 국가들도 그들만의 유사한 연합체를 만들었습니다. 식민지 경험도 현대사회의 블록 경제와 아군 만들기 앞에선 그저 옛일에 불과하네요. 물론 영국의 영향력이 예전 같지 않은지라 현재는 영연방의 결속력도 점점 더 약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탈퇴 혹은 탈퇴 논의 중인 국가도 있다고 하죠.